샬롬 뉴젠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예배하러 온 우리 친구들 너무 축복해요. 혹시 아직 앉아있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 함께 일어나서 찬양해볼까요? 찬양 준비 할렐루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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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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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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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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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인사해볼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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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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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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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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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드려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우리를 만드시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해 볼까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다른 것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친구들이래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친구들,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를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죄를 짓지 않았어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데는 아무 이유가 없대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시죠. 그 사랑엔 아무 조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날 기뻐하시죠. 그 기쁨엔 아무 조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느 것도 내 기쁨 빼앗을 수 없어. 나는 하나님의 자녀, 기뻐하는 자, 어떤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도 착한 일을 많이 해서도 죄를 짓지 않아서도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어요. 하나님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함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생각해보며 찬양해봐요.
기다란 나무 막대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뾰족한 가시관에 빨간 피 흘리신 나의 구주 예수님의 사랑이래요.
기다란 나무 막대 십자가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래요. 뾰족한 가시관에 빨간 피 흘리신 나의 구주 예수님의 사랑이래요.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말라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오늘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내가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곳곳마다 사람들이 향과 깨끗한 제물을 내게 바칠 것이다. 내가 모든 민족들 가운데서 영광을 받을 것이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말라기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뉴젠 친구들 샬롬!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엄청 신나 보이지요? 이유는 바로 짜잔! 전도사님이 선물을 받았거든요. 어떤 선물일까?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 함께 뜯어볼까요? 어떤 선물일까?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선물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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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상에, 이게 뭐예요? 엄청 더럽고 다 망가진 장난감이잖아요. 음, 너무 속상해요. 전도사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물을 줬다면 이렇게 더럽고 다 망가진 장난감을 줬을까요? 아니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망가지고 깨끗하지 않은 헌금과 예배를 드렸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엄청 슬퍼하셨다고 해요. 어떤 이야기일까? 어떤 이야기인지 우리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 이야기 기억나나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고향인 이스라엘로 돌아와 무너진 성전도 다시 짓고 느헤미야와 함께 긴 성벽도 다시 세웠어요. 그리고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도 열심히 들었어요. 말씀을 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잘못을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살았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줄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며 사람들은 하나님께 열심히 나아갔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나아가면 이제 하나님께서 더 잘되게 해주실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아니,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힘든 일들이 계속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 맞아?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를 도와주셨을 텐데 도와주시기는커녕 에휴, 비가 계속 오지 않아서 먹을 것도 없어. 살 수가 없다고. 그래, 맞아. 다른 힘센 나라들이 계속 우리를 괴롭히고 있잖아. 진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를 괴롭히는 나라들을 이미 없애주셨을 거야. 그래, 맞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은 힘든 일을 만나자 그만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조금씩 멀어져 갔어요. 하나님에게서 조금씩 멀어지게 된 사람들의 마음이 자꾸 자꾸 더 커지게 되었어요. 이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나갈 때도 하나님을 높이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지 않고 아무렇게나 나아갔어요. 에이, 하나님께 드릴 것도 없는데 이 병든 양이나 드리고 와야겠어. 나도야 돈을 빼앗아서 예배 드리고 와야겠다. 하나님께서 뭐 보시겠어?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요. 저를 조금 도와주세요. 싫어요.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어떻게 남을 도와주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도 않는 것 같은데 내가 이웃을 왜 사랑해야 하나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정말 사람들을 사랑하시지 않으셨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라기 선지자를 사람들에게 보내셨어요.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말했어요. 네? 무슨 말이에요? 저희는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고 있다고요. 맞아, 맞아. 예배 드릴 때 헌금도 계속 잘 내고 있어요. 말라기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병든 양을 가져와 하나님께 드린 것들과 남에게 빼앗아 하나님께 드린 헌금들, 그리고 아무렇게나 드린 여러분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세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드리길 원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함부로 생각하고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세상 모든 곳에서 영광을 받으실 분이세요. 이제 곧 악한 사람들이 벌을 받을 날이 다가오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높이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기뻐 뛰어놀게 될 것이에요. 자, 우리 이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합시다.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실 것을 또한 사람들에게 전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땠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나요? 하나님께 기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성껏 헌금을 드렸나요? 또 하나님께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했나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시며 사람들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어요.
우리 친구들의 예배 드리는 모습은 어떤가요? 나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 드리고 있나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을 감사와 기쁨으로 드리고 있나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 드리고 있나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지는 곳까지 세상 모든 곳에서 영광을 받으실 분, 최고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예요. 우리 이제 어우 예배 드리기 귀찮아 투정 부리면서 예배 드리지 않기로 해요. 또 마구 장난치면서 대충 아무렇게나 예배 드리지 않기로 해요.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높이고 사랑하는 예배자가 되기로 해요. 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와 찬양하는 멋진 예배자가 되기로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에게 넘치는 기쁨과 축복을 주실 거예요. 그럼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까요? 세상 모든 곳에서 영광 받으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하지 못했다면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